안녕하세요, 지디입니다. 오늘은 뉴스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의 방향성은 하루만 해도 변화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경제 매크로와 정보를 매일매일 연속해서 전달하기 위한 채널입니다. 투자는 본인이 직접 선택하는 것이고 책임 또한 본인에게 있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주요 일정이 없겠고 내일까지도 주요 일정은 없겠습니다. 어, 금일의 중요 포인트는 애플 주가와 테슬라 주가가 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주는 애플 주가와 테슬라 주가에 따라서 어, 백, 애플은 백이십구 달러 그리고 테슬라는 백이십이 달러를 지지하지 못할 경우 패닉 셀이 발생하며 과대 낙폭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어, 전문가들은 대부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나스닥장이 열리는데 이때 애플 주가와 테슬라 주가를 집중해서 보야, 봐야 할 시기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 뉴스는 애플과 테슬라에 대한 뉴스입니다. 어, 중국 코로나 봉쇄 완화 조치에 따라 애플과 테슬라가 피해를 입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어, 테슬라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애플 또한 중국의 코로나 확산으로 매출 성장세가 올 사 분기 역성장으로 돌아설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애플에 대한 다른 뉴스를 보면 사 분기 순이익이 팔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면 애플 중국 코로나십구 확산에 사 분기 실적 직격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내년을 전망하는 뉴스 기사가 되겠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제프리스의 톰 시몬스 금융시장 이코노미스트는 내년 중순까지는 어려운 시기를 거칠 것으로 예상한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에서도 내년 상반기 저점 테스트한 후 하반기에 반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코인 및 주식의 가치가 최저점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기 어려운 환경으로 보입니다. 이번 뉴스 또한 내년을 전망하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한국은행은 미국이 금리를 오 퍼센트 이상 올린 후 동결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반면 페드워치에서는 기준금리를 사 점 구 퍼센트까지 인상한 후 내년 말에는 영 점 사팔 퍼센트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페드워치의 예상은 지금까지 씨피아이 그리고 피씨이 지수, 금리 인상, 에프오엠씨 발언에 의해 크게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왔고 예상이 뒤바뀔 경우마다 큰 변동성을 보여왔습니다. 이런 지표는 주가에도 큰 영향을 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과 코인 시장은 페드워치의 예상과 대개 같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페드워치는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달러지수입니다. 달러지수는 큰 변동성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국채 금리입니다. 미국 국채 금리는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십 년물은 삼 점 칠칠 포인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 년물과 이 년물입니다. 일 년물은 상승한 사 점 육팔 포인트를, 그리고 이 년물은 상승한 사 점 삼오 포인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은 어, 일 년물, 이 년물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이 년물이 사 점 삼오 포인트로 일 년물 대비 낮은 모습을 보이면서 채권 시장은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년물 또한 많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악재와 호재인데 이전과 변함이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